국토종주 2일차 오늘 구미에서 출발합니다. 구미에서 출발해서 최대한 먼 거리 탈 생각입니다. 한 150km 타면 성공. 못 타도 100km 이상은 타야 될 것 같고, 지금 한 8시 40분, 8시 40분 됐는데 간단하게 그냥 어제 저녁에 먹던 피자 남아서 피자 먹고 출발합니다. 잠깐 동생 긴팔을 안 챙겨와서 팔이 다 타가지고 팔토시가 있는지 편의점에 팔토시 사러 왔습니다. 편의점에서 여기 구미에서 출발해서 최대한 멀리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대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강정 보령보 아직 한 20km 넘게 남은 것 같은데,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. 날도 너무 좋고, 오르막 오르막. 내리막길은 안전을 위해서. 구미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합천 창녕보까지 왔습니다. 97km 자전거 탔는데, 창녕 함안보까지 한 55km 아직 남았습니다. 야간라이딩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분발해서 창녕 함안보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합천 창녕보입니다. 합천 창녕보.
부지런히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
구름재네, 구름재.
구름재 올라왔습니다. 야간라이딩 하고 있는데 지금 시간 8시 조금 넘었고, 목적지까지는 한 10, 20km 안 되, 10km는 조금 넘을 것 같고 20km 안 되게 남았습니다. 아, 지금 한 123km 탔는데 너무 힘들어서 자전거 끌고 올라왔습니다. 끌바에서 올라왔고, 자, 끌바에서 올라온 만큼 이제 내리막입니다. 내리막 내려가면 오늘 남지면까지는 조금 쉬울 것 같습니다. 1시간 정도 더 타야 될 것 같은데 안전하게 자전거 타고 끝까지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